오늘은 친한 지인 형님이 빅토리녹스 툴 라이트는 기존 거나 백색 신형이나 밝기가 똑같다고 우기셔서 밝기 비교 리뷰입니다. 식사 내기를 제안해서 귀찮은데 올려봅니다. 만석 형님 꼭 시청하시기 바랍니다. 기존 스파르탄 라이트로 외관이 불투명 레진입니다. 요건 앞서 소개해드린 헌츠맨 백색 라이트입니다. 전지와 내부 구조가 보이는 투명 구조라 기존 제품보다 미관은 더 보기 좋습니다. 육안으로 딱 봐도 신형 투명 라이트가 더 밝지만 우리 주변에 우기기 대장들이 있어 과학을 동원합니다. 밝기를 측정하는 광학기기로 독일제입니다. 럭스 단위로 표시되는데 일 루멘의 십 승에서 이십 승이 일 럭스라고 대략 볼 때 여기서는 편의상 공 하나 빼는 걸로 계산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백 럭스면 십 루멘으로 어바웃 측정입니다. 현재 제 서재는 대략 삼백오십 럭스입니다. 루멘으로 대략 삼십오 루멘의 천장 형광등이 계속 비춰주고 있네요. 불을 꺼보겠습니다. 영 럭스가 나와야 꾸물기계가 아닌 거죠. 불 끄면 영 럭스입니다. 꾸물기계 아님 입증입니다. 삼십 센티미터자에서 빅토리녹스 멀티툴이 약 구 센티미터 자체 차지한다고 보면 대략 광원에서 십에서 이십 센티미터 떨어져서 측정이니까 대충 어설퍼 보여도 나름 원칙에 충실한 측정 실험입니다. 스파르탄 라이트 먼저 갑니다.
삼십사 럭스에서 더 안 떨어집니다. 약 삼 점 오 루멘의 밝기입니다. 요렇게 툴 자체 길이 십 센티미터 빠집니다. 요렇게 세우니 이십 센티미터 거리를 똑같이 유지합니다. 다음은 신형 백색광입니다. 팔십오 럭스니까 대략 팔 점 오 루멘입니다. 오라이드 아이미니 앞에 리뷰한 제품과 비슷합니다. 오라이드 아이미니가 측정해보면 약 십 루멘 나오니까 헌츠맨 라이트 신형 내장형은 꽤 쓸만합니다. 스파르탄 구형 라이트는 매너등 정도로 활용하고 헌츠맨 라이트 신형은 야외에서 큰 조명 필요 없으면 꽤 유용합니다. 빅토리녹스에서 정확한 루멘을 안 밝혀서 대충 어바웃으로 정리하면 스파르탄 라이트는 삼에서 사 루멘이고 헌츠맨 라이트는 팔에서 구 루멘 사이로 보면 되겠습니다. 빅토리녹스는 앞으로 스펙에 루멘 밝기로 스펙을 밝혀주면 좋겠습니다.
저는 내기에서 이겨서 지인 형님께 식사 잘 대접받겠습니다. 불 켜니까 럭스가 쭉쭉 올라갑니다. 이걸 이렇게 또 써먹을 줄 몰랐습니다. 버리면 안 되겠습니다. 투명한 게 더 밝습니다. 구입에 참조 바랍니다. 오늘은 귀찮아서 미루던 걸 리뷰해봤습니다. 내기도 이기고 기분이 좋습니다. 토요일 비 소식 있으니 외출 삼가하시고 즐거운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